야가 이름 적혔어요. 아가판사스.
예, 예?
아가판사스. 아가판.
아가팔사스?
아가판.
아가판사스.
예, 이것도 늘 큰데 심어놓으면 꽃이 이래 커요. 지금 요 꽃이 쫓겨난 데 심겨도.
음, 이거 아파트에서 돼요?
예.
난처럼?
예, 아가판사스. 큰, 계속 꽃은 안 피고, 한, 이렇게 꽃 있는 것만 피고 나면 내년에.
계속 꽃, 계속 꽃이 피나요? 아, 지금 이쁠 때네, 그러니까.
예, 예. 좀 넓은 데 심어놓으면 저기 번식도 잘하고.
예. 해가 많이 안 들어도 된다, 그지?
예, 예.
아가판타스,
아가판사스.
판사스, 아가판사스.
야, 저, 야도, 야도 그런 종류거든요.
네. 예.
알리움이라고.
네.
이 꽃, 이 꽃도 그 보라색 꽃이 이렇게 피고. 이거는 야외에도 되고, 베란다에도 되고.
예. 음, 로즈마리가 꽃이 저 색도 있나?
아, 이거는 저 미국 로즈마리. 이거 라벤더.
음,
이, 이거는 로즈고, 이거는, 이건 라벤더인데, 우리나라 라벤더 이렇고, 이거는 미국.
예. 아, 라벤더네. 라벤더인데 꽃이 좀 특이하네.
예, 예.
라벤더도 안 되더라고요. 안 돼요.
아, 라벤더 되는데.
안, 우리 집에 이것도 그게 생기더라고.
너무 따뜻한갑다.
아이고. 예, 해가 많이 들어와서 그런지.
문을, 문을 계속 이렇게 열어놓고.
그 우리 아저씨가 문을 자꾸 닫아놨어.
어, 베란다 문을 활짝 열어.
이제는
저는, 저는 빌라에 살거든요.
날개비. 네.
근데 이사해서 일로 나온 게 많아, 오늘.
예.
겨울에도 문을 열어놓고 살았어요.
그래.
공기, 그게 잘, 저게 돼야.
그래야 되는데 나는 꽃 키울 욕심에 문을 여는데 우리 아저씨가 자꾸 문을 닫으니까 아이고 안 되는 기라. 아, 뭐. 그래서 이제는 야생화는 좀 포,
빌라에는 야생화가 피어도 예쁘게 잘 안 피어요.
예.
한철에 살아갔을 때 예쁜데 다음에는 색이 좀 연하게.
어머나, 주택에, 빌라에,
저 빌라에 살다가 저 마당, 밭에.
아, 밭에.
그래, 저 내놔놓고, 이거 두 개는 이제 내가 안 판다 놔놨던 이, 이 보세요. 다 잘라갔어, 사람이.
어머나,
이 보세요. 전지가위 가져와가 잘라갔는 게라.
안 잘라줘야지.
요, 일, 일요일날 제가 교회 가고 문 안 열었더만은 저 밖에 있었는데, 이 보세요.
아, 몰, 몰래?
이래 다 잘라간 거라 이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제가 날마다 물 주기 때문에 제 나무를 알잖아요.
어머나. 네.
훌비난 거라 왜 훌비나지 싶어 보니까 이 밑에 바닥에 꺾어놓고 막 그래놨더라고.
음. 어머나.
그래가 속이 상해 오늘 들려나.
어, 그렇지. 속이 상하지.
이 보세요. 이거 완전 전지가위가 가지고 와가지고 일반 손으로 못 꺾으니까 이 보세요. 밑에 이런 데 다 전지가위로 입었어요. 요래 때 요래 딱딱 잘라갔잖아요.
이야.
이보세요. 이거 이렇게 이렇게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누가 눈독을 단단히 들였구만.
다들 이거 이쁘다고.
음, 어,
이게 좀 비싸. 쪼매난 한 요만한 가지가 십이만 원씩 이래 올라올 때 요만큼 이게 요만큼.
어, 이런 거 정원에다 갖다 심어 놓으면, 음,
예, 정원에 심어놓으면 없어. 이건 제가 밭에서 키우면서 이 나무 살리려고 위에 이런 거는 제가 잘랐고, 끄트머리 이거는 위에 이런, 이런 큰 가지 이런 거는 제가 자른 기고, 안 잘랐으면 이 꽃이 전체가 다 와야 될 부분인데 제가 잘라놓으니까 이제 요렇게만 왔는 게.
네, 예, 예, 음, 아,
그 밑에 이런 데 꽃 피가 있는 부분도 잘라갔더라고.
엄마야,
이거는 삼월에 제가 이사 오면서 위에 이 큰 가지, 꼭대기 이런 가지는 제가 잘란 기고, 밑에 이런 가지는 지난주 일요일 날 다 잘라간 기라.
음,
저 밑에 저건데.
어, 엄마야. 잘라간 지 얼마 안 됐구나. 아이고, 아이고, 예.
지난주 일요일 날. 그래가 속이 상해가지고 안에 들러놨다. 아니, 주라 해도 줄 건데.
어, 씨씨티비, 씨씨티비 없어요.
그죠?
하기야 있어 뭐 또 많어. 어찌 찾겠노?
없잖아. 이거 요즘 마스크 끼고 있는데 보이나?
그래. 마스크 안 낀단들 어찌 찾겠노?
야, 야들은 친구 꽃집에서 장미 그 꽃답을 만들고 밑에 남은 대를 내가 갖다 꽃꽃에 가서 키운 거예요.
예, 예. 야, 제주 좋으셔요.
아니, 꽂아놓고 물만 주면 돼요.
어, 그, 우리는 안 되는데 그래도. 음. 맨날 아침에 나오면 뭐 떼줄 게 있어.
이 아이들은 벌레, 모기 이런 퇴치를 해요. 이 아이들.
예, 맞아. 그래갖고 이제 잘 안 죽고 하는 이런,
야들은 실내 베란다 있으면 겨울에도 꽃이 피고 지고.
예, 그래서 이제 제라늄 종류 그런 것만 키우려고.
<laughs> 맞아, 맞아.
아, 올해 내가 야생화를 너무 많이 해봤기 때문에.
야, 베란다는 야생화보다 이런 게 더 나아.
맞아.
야도, 야도 목마가렛이거든요. 이 아이도 베란다 안 돼요.
네,
이렇게 꽃이 지면 이렇게 잘라줘 버리면 이 아이들 계속 꽃이 올라와. 지저분하게 꽃이 싹 졌잖아요.
네.
이 아이.
베란다에서 된단 말입니까? 안 된단 말이에요?
예, 돼요. <laughs> 이런, 이런 종류도.
음, 음.
겨울에 이거 밖에서 안 되거든요.
여기 있는 건 다 오천 원이에요?
요 아이들은 오천 원. 아, 요거, 아, 육천 원에.
예.
그래도 오천 원 가져갔어요. 오천 원짜리도 있고, 칠천 원짜리도 있고, 그래.
음,
이건 육천 원. 가져올 때 그 가격표가 찍혀있는.
음.
사계국이죠. 사계국. 사계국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꽃고비. 얘가 이, 잎이 고비같이 생겨서 꽃고비구나.
예. <laughs>
아유, 이름도 잘 짓는다 진짜. 제가 요새 고비하고 그런데 관심이 좀 많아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올해 고비, 고비를 처음 알았어요.
예. 아, 고비가 고사리보다 맛있어요.
예, 그렇다대요.
예.
근데 먹어보진 않았는데 고비를 이제 산에서 보긴 봤어요.
예.
처음 봤는데 딱 고비 잎하고 똑같네.
<laughs>
꽃고비라고 해놨네.
하여튼 먹어보면 고사리보다 고비가 더 맛있어.
한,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.
<laughs> 저는 시골에서 자라서 먹어봤거든요.
<laughs> 예. 이 야생화가 보면 얼마나 이쁜데. 얼른 주택으로 이사를 가서.
<laughs> 저도 주택에 살 때 마당에 막, 어? 이거 키우다가 빌라로 가니까 밭에다가 다 갖다 심어놔두면.
이 배풍등 이것도 안 되더라고요. 배풍등 이것도 꽃에 꽃이 나오니까 막 벌레가 먼저 생기는 거예요.
어. 그가 예, 따뜻해서 그렇다. 문을 좀 많이 열어놔요.
환기가 통풍이 잘 안 돼가지고 그 친구 집 갖다 놔니까 잘 되더라고.
음, 맞아요.
응. 그 자꾸만 사고 싶은 마음에.